오늘은 세계 여성의 날이죠. 그동안 여성 인권은 크게 신장됐지만 성평등 사회를 향한 움직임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장인 곽동화 기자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제 옷차림 그다지 놀랍게 느껴지진 않으시죠? 이렇게 단발머리에 바지를 입은 여성의 모습은 백 년 전만 해도 상당히 놀라운 풍경이었습니다.
개화기와 일제강점기를 거치며 고등교육을 받는 여성들이 등장합니다. 사람들은 단발머리에 무릎 길이 치마를 입는 이들을 가리켜 새로울신 신여성이라 불렀습니다. 삼일운동의 상징인 유관순 열사, 영화 암살의 모티브가 된 남자현 선생 등 신여성들은 독립운동에서도 큰 활약을 했습니다. 위기에 처한 나라를 구하는데 남녀가 따로 없다며 전쟁터에 뛰어든 겁니다.
어린 소녀들의 그 꿈과 모든 희망이 조선 독립이 대부분이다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그 두려움이나 이런 부분이 없고 오히려 거꾸로 목표의식이 굉장히 뚜렷했다. 그런 부분을 좀 많이 말씀하셨더라고요.
약 사십 년 전 민주화를 외치던 대학생들의 목소리가 크게 주목받았습니다. 대학생으로서 발언권은 얻었지만 사회에 나선 그들은 작아져만 갔습니다. 결혼과 동시에 가사와 육아를 위해 대부분 일을 그만둬야 했고 경력이 단절됐습니다. 자신의 이름 대신 누구 엄마, 누구 아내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점차 바뀌고 있습니다. 정부는 성차별 구조의 근본적인 변화를 위해 법과 제도를 개선해 나가고 있고 여성의 경제활동을 늘리고 지위를 높이기 위한 다양한 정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여성 인재를 더 많이 고용하고 있습니다.
여성 임원의 비율도 소폭이지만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 점 삼 퍼센트에서 이천십칠 년 삼 점 영 퍼센트로 늘었습니다.
수적인 변화는 굉장히 필요하고 고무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용기를 가지고 사자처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을 키우기를 기대하고요. 우리 사회가 그런 여성들을 위해서 조금 더 어, 배려할 수 있는 제도, 정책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과정을 하나씩 밟아간다면.
하지만 우리 사회 인식 변화의 속도는 더딥니다. 여전히 성별을 고려해 진로를 결정하고 학교 현장에서 발생한 스쿨미투는 교사들이 쉬쉬하는 경우가 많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부당함에 맞서 학생들이 직접 나서면서 점차 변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 김현지 학생은 공대 교수가 되는 게 꿈입니다. 진로를 결정하는데 성별은 중요하지 않다는 걸 여성 후배들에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아직 상대적으로 공대는 남성 비율이 더 많기 때문에 넓히고 싶어요. 길을 더 넓혀주고 싶고.
이천십구 년 현재를 살고 있는 대한민국의 여성들은 능력에 맞게 대접받는 사회를 꿈꾸고 있습니다.
새로운 백 년의 대한민국을 여성들이 행복한 사회, 성평등한 사회로 모든 영역에서 남성과 여성 모든 구성원들이 각자 가진 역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나라로 만들어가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남녀 구별 없이 인간다운 삶을 누리는 차별 없는 사회가 성큼 다가왔으면 합니다. 현장인 곽동화입니다.